시카고 팡세입니다. 지금쯤은 오헨리의 마지막 잎새를 생각한 계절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잎새 대신 마지막 달력을 찍고 난 뒤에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런 허망한 마음 때문입니다. 미술을 공부하는 두 친구 조안나와 수는 초라한 화실에서 침실 겸 공유를 하고 사는 아파트에 삽니다. 룸메이트란 말이죠. 삼 층 지붕 밑에서 덥고 여름에는, 겨울에는 춥습니다. 어느 날 조안나는 폐렴으로 인해서 몸이 불덩이같이 되어집니다. 때는 이미 모든 나무들이 다 잎들이 떨어지고 마지막 담벼락에 덩굴 잎들도 거의 다 떨어지고 몇 개만 남아 있습니다. 떨어진 나무 잎들은 바람이 휘날려가서 휑한 모습입니다. 조안나는 수에게 말합니다. 수, 저 맞은편 담벼락에 있는 마지막 남은 잎들이 담장이 덩굴이 잎이 마지막으로 떨어질 때 내 생명도 다할 것 같아. 자조 섞인 절망을 이야기합니다. 힘없이 중얼거리는 친구의 힘없는 독백을 앞에 수우는 바보 같은 소리 마라. 담쟁이 등 잎과 니하고 무슨 상관 있어 하고 야단을 합니다. 그러나 조안나는 창백한 얼굴로 아니야, 저 담장이 잎의 마지막 잎과 내 목숨과 같은 운명일 걸 체념합니다. 수우는 친구의 체념의 말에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래층에는 예순이 넘은 노인 베어맨이 살고 있습니다. 출세하지 못한 화가입니다. 자초지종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호에게는 좀 불쌍한 친구였습니다. 그날 밤 정말 밖에는 초겨울 날씨로서 매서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러니 수의 말대로 담쟁이 잎들은 다 떨어지기 마련이고, 다 떨어진 잎을 보면서 담쟁이 덩굴을 보면서 수는 더 절망하고 정말로 말대로 그 수의 생명줄을 놓을 건지 모릅니다. 밤을 지새웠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새벽녘입니다. 동녘이 밝아올 쯤 되어서는 바람도 잔잔해졌습니다. 커튼을 열면은 수의 생명도 바꿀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 아직도 담쟁이 마지막 잎새가 하나 달려있단 말이죠. 살았다. 조안나의 안도하는 탄식이었습니다. 수, 이것 봐. 아직도 하나 달려있어. 내 생명도 사는 거야. 힘차게 말하자 수는 창백한 얼굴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침에 조안나는 내려가서 담벼락에 있는 마지막 잎새를 보고 놀랍니다. 동네 사람들이 말합니다. 오늘 새벽에 담벼락 밑에 쓰러져 있는 화가 베어맨을 데리고 저 병원에다 갔단다. 그것은 수의 이야기를 듣고 그 차가운 겨울 바람을 맞으면서 이 베어맨 화가가 마지막 잎을 그렸던 겁니다. 담벼락에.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개혁자 칼빈은 그 기독교 참 첫절에, 기독교 강요 첫절에 참되며 복, 본질적인 지혜는 두 가지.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다른 하나는 사람에 대한 지식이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인간 지식은 온전할 수도 없고, 반대로 인간에 대한 지식이 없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온전하지 않을 수 없다. 세월이라는 것은 인간 편에서 보면은 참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 봤을 때는 또한 참 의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을 보면은 인간에 대한 깊은 허망과 절망을 되돌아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삶을, 새로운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이중적 삶이란 말이죠. 곧 요셉의 일생을 통하여 그 한많은 세월을 통해서 인생의 본질이 주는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일 절 오십삼 절, 파란만장했던 그는 이제 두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을 통해서 아무도 아이들이 더 많이 있을지도 계시죠. 그러나 첫 아들, 둘째 아들을 통해서 그 이름에다가 자기 인생을 돌아본단 말이죠. 첫째 아들의 이름이 므낫세입니다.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에브라임입니다. 첫째 아들 이름 속에 의미가 있다 그럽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나로 나의 모든 고난과 나의 아비 집을 온 집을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내용 속에 하나님이 나로 수고한 땅에서 창대하게 하셨다. It is because God has me be forget all my trouble and my father's household. 대신에 에브라임은 It is because God has made me fruitful in the and suffering. 마지막 잎새 수어 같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마지막 남은 한 잎새, 그게 소망입니다. 그걸 딛고 일어났단 말이죠. 전반전은 자신의 눈이고 후반전은 하나님의 눈입니다. 자신의 눈으로 세상을 봤을 때는 모든 것이 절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창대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란 말이죠. 시인 이해인의 시가 있습니다. 죽는 이를 땅에 묻고 왔어도 노래할 수 있는 그런 계절. 차가운 두 손으로 촛불을 켜게 하소서. 길에서 만난 이들이 모두가 손님일 뿐 아무도 내 최후의 행방을 묻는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마지막 한 남, 한 페이지 남은 달력을 찢으면서 인간의 무엇인가, 세월이 무엇인가 하는 근원적인 질문을 해보는 겁니다. 고난과 아픔의 세월, 그것은 사람 편에서 봤을 때 그럽니다. 하나님 편에 봤을 때 그 모든 것이 도리어 큰 fruitful, 열매를 맺기 위한, 그냥 온몸으로 맞으면서 아웅다웅하며 살아있는 내가 아니라 열매를 맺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함렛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함렛이 그 이야기를 듣고 친구 호레이쇼가 여러 가지 철학적인 지식을 총동원해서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이야기가 끝나자 함렛의 이야기입니다. 호레이쇼, 세상에는 네가 말하는 철학으로 해결할 수 있는 많은 문제가 있다네. 철학자의 세, 저 눈으로 보는 세상이 한계가 있습니다. 이 땅에 일어난 모든 인간에 대한 이야기, 철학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인간의 눈은 결국은 절망이지만은 다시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볼 수 있을 때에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의 말씀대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소망을 주께 볼 수 있는, 뒤돌아보면은 고민, 고난이고 아픔이지만은, 뒤돌아보면은 절망이지만은 앞에 있는 소망을 향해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십시다.